안녕하세요. 오늘은 만나며 사랑하며 4과 만남의 의미 두 번째 시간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과 내가 만나서 사랑할 수 있는 관계가 되었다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 지난 3과에서는 영생을 주셨다는 의미, 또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두 가지 중요한 의미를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이번 4과에서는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함께 하신다는 의미를 나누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구원자로 믿게 되면 영생에 대한 확신, 죄사함에 대한 확신, 성령 내재의 확신을 갖게 되는 것을 나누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남의 사랑하며에서는 이것을 어떠한 딱딱한 어떤 교리 공식처럼 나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얼마나 만나서 사랑하고 싶어 하시길래 하나님이 나와 만나서 사랑하는 그 관계 속에서 주어지는 그 관계의 의미로 이 내용들을 함께 풀어나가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영생의 확신, 죄사함의 확신, 성령의 내재의 확신으로 구원의 확신을 갖게 된 것이 정말 중요한 것인데, 그런데 그것이 결국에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나의 삶에 어떠한 삶의 변화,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러한 삶의 과정의 변화로 나타나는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게 되는 것이 이 만남의 사랑함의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4과에서는 성령 하나님과 관련하여 크게 세 가지 질문을 다루고 있습니다. 성령은 누구신가? 어떻게 성령이 내 안에 계심을 아는가? 성령이 나에게 하시는 일은 무엇인가? 각각의 질문들에 대해서 교재에 나와 있는 성경 말씀들을 하나하나 찾아서 확인하면서 성령 하나님에 대한 성경적인 이해를 나누는 그러한 만남을 갖는 것이죠. 그리고 그러한 성경적인 이해가 결국에 나의 믿음을 가진 삶에 어떠한 변화를 가져와야 하는지를 함께 나누게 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성령은 누구신가? 매우 포괄적인 질문인데 이번 과를 시작하면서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서로가 그동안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를 자연스럽게 나눌 수 있는 그러한 질문으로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는 각각의 어떤 교회의 배경, 또 신학적인 배경, 또 개인적인 그러한 경험들을 통해서 이해하는 부분이 다양할 수가 있고 또 어떤 면에서는 오해하고 있는 내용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논쟁하거나 가르치려고 하기보다는 자유롭게 서로의 생각을 나누고 나서 교재에 나와 있는 성령은 누구신가에 대해서 짧지만 분명한 한 가지 진리를 함께 확인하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성령 하나님은 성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한 분으로 이 시대의 하나님을 나타내는 인격을 갖고 계신 분이며 예수를 증거하신다. 성령님은 어떠한 기운이나 에너지, 불, 바람 같은 현상이 아니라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삼위일체 한 분으로 인격적인 존재라는 것을 강조하고 성령 하나님을 인격적인 하나님으로 내 안에 함께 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으로 믿는 것이 나의 신앙생활에서 어떠한 의미가 있어야 하는지를 나누어 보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성령이 내 안에 계심을 아는가? 라는 두 번째 질문에 대해서는 교재에서 네 가지를 통해서 알 수 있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약속했기 때문에 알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성령으로 하지 않고는 예수를 믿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안에 성령의 열매가 맺히는 것으로 알 수 있다는 것이고, 허락하신 은사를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것을 함께 나누게 됩니다. 특별히 이제 성경이 약속했기 때문에 알 수 있는 것이죠. 영생을 주셨다는 것도, 죄사함을 받은 것도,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함께 하시는 것도 내가 꺼내서 보여줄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된 것이고 그 약속을 믿는 것입니다. 약속은 신비로운 특징이 있다는 것을 나눠볼 수 있습니다. 아직 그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았는데도 그 약속을 정말 기대하고 기다리면 그 약속이 나의 지금의 삶에 매우 강한 영향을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만날 그러한 약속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죠? 아직 그 약속 시간이 되지 않았는데도 만날 그 약속만 생각하면 설레이고 기대감으로 마음이 가득 채워지게 됩니다. 영생의 약속, 죄사함의 약속, 성령 내재의 약속도 모두 성경의 약속인데 이 약속을 내가 신뢰하고 붙들게 되면 이 약속이 나의 현재의 삶에 매우 강한 영향을 주게 된다는 것이죠. 영생을 믿고 살아가는 삶이 어떠한 것인지, 죄사함의 그 놀라운 은혜를 입은 삶을 기억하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 성령 하나님이 이제 내 안에 함께 하신다는 삶이 되었다는 것을 믿고 살아가는 삶, 그것은 지금 나의 삶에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 수 없는 그러한 믿음을 가져온다는 것을 함께 나누게 되는 것입니다. 허락하신 은사를 통해서 안다고 얘기했을 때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들을 같이 나누면서 각자의 은사에 대해서 서로 나눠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방언이나 몇몇 은사들에 대해서는 서로의 경험이나 이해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넓게 수용하는 그러한 태도를 가질 필요가 있겠죠. 가장 중요한 것은 공동체의 덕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 것이고, 결국에는 그 모든 은사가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돋보이게 하는 그러한 은사가 돼야 되는 것을 함께 나누는 것이 중요한 부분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 성령이 나에게 하시는 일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각 성경 구절들은 놀라운 진리를 알게 해주고 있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영접했지만 여전히 믿지 않는 가족과 친척들, 또 친구들, 또 직장 속에서 나 혼자가 아니라 성령님이 내 안에 함께 하신다는 것은 정말 꼭 붙잡아야 할 그러한 놀라운 약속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해 주시고 우리의 구원을 어떠한 것도 뺏을 수 없도록 인쳐 주셨다는 그러한 약속은 정말 놀라운 약속이고, 기도조차 나오지 않는 고통 속에서 오히려 우리 안에 계신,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해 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이 내 안에 함께하고 있다는 것은 너무나 큰 위로가 된다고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는 분이시죠. 이 성경 전체의 원저자가 되시는 성령 하나님. 이제 다음 과부터 지속적인 만남에서 이제 큐티를 나누게 되는데, 이제 성경을 열 때마다 내 안에 함께 하시는 성령님이 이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나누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사과에서 성령 하나님에 대한 이해를 함께 나누면서 그것이 우리 각자의 삶에 얼마나 큰 힘이 되고 또 그것을 의지할 때 우리의 삶에 어떤 변화들이 일어날 수 있는지를 함께 나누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